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모듬의 전주천 보호 캠페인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잘 들어주세요. 잘 들어주세요. 잘 들어주시지 않는다면 이 불주먹으로 머리를 때려서 기절시켜버릴 거예요. 알겠습니까? 기절!
어떤 것이 우리나라 쑥부쟁이일까요?
정답은 2번입니다. 오른쪽 사진은 미국 쑥부쟁이 비슷한 식물, 우리나라 쑥부쟁이입니다.
1990년대 들어 전주천을 살려야 한다는 여론이 형성되기 시작했다. 정부와 전북과 전주시는 도심 하천 수질을 개선하기 위해 20여 년 동안 수백억 원을 들여 지금의 전주천을 만들었다.
고향한강 정비사업이라는 이름으로 2014년 370억 원을 들여 전주천을 정비했다. 앞서 2002년 120억 원을 투입해 생태하천 조성에 나서기도 했다.
체계적이고 과감한 투자는 물고기조차 살지 않던 하천을 수달과 백로가 찾는 생명의 무제수로 바꿔놓았다.
천연기념물 335인 수달은 귀여운 외모와 앙증맞은 몸짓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동물이다. 2000년대 후반부터 목격 소식이 들리기 시작했지만 2010년대에 들어서야 서식이 확인됐다. 옛 고갯마루가 낮아지고 임실 쪽으로 옮겨진 새로운 고갯마루가 생겨서 만경강 수계가 140m 길어지고 섬진강 수계가 그만큼 짧아졌다. 수천만 년에 걸쳐 변화될 자연의 지형 도로공사는 거침없이 바꾸어 버렸다. 호남 정맥의 산마루를 잇는 마루금이 이 고개 정상 부근에서 바뀌었으니 산맥이 바뀌고 지형의 등고선도 달라졌다는 의미다. 그러나 호남정맥이 산맥으로서의 정체성은 여전하고 산맥으로서의 위치 에너지도 상당하다.
슬치고개 부근에서 전주천이 발원한다. 슬치고개는 삼거리다. 임실군 신덕면 우리군 방향으로 석등슬치 745번 도로를 약 2km 정도 가면 동무리 통톨로 터널이 나온다. 이곳에서 좌측 협곡으로 들어가면 전주천 발원지가 있는데 폭은 약 50cm, 깊이는 20cm의 작은 물웅덩이다. 여기에서 만경강 수계의 으뜸하천인 41.5km 길이의 전주천이 발원한다.
전주천에 있는 한땡 민씨를 인터뷰해보았습니다.
네.
깨끗한 전주천이 되고 나서 얼마나 기분이 좋으신가요?
예전에는 전주천이 더러웠는데 전주천이 깨끗해져서 너무 좋아요. 산책하기도 좋고 자전거 타기도 좋아서 너무 좋아요.
네.
네, 또 좋은 점이 있나요?
네?
또 좋은 점이 있나요?
또 좋은 점이요?
네.
아, 가끔씩 이제 수달을 볼 수 있어서 좋아요.
네,
수달 보셨나요?
네, 본 적 있어요.
진짜요?
네. 많이 봤어요.
귀엽나요?
네, 엄청 귀여워요.
네.
만져봤어요?
만지진 못했어요. 너무 빨라서.
아, 그렇군요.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깨끗한 전주천 네, 되고 나서의 기분.
기분?
네.
기분? 주변에 부모님 댁이 있어서 전주천에 나올 일이 많은데 딸과 나올 때 놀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연을 이용해서 많이 노는 것들이 참 즐거운 시간들이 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지금은 퀴즈 타임입니다. 여러분 같이 풀어보세요. 잠깐만! 우리 모두 약속해주세요. 손을 들고 발표해주세요. 하진이는 왜 오늘날이 전주천이 되고 나서 산뜻하다고 했을까요?
전주 시민들이 옛날 전주천을 언제 되살려야겠다고 다짐한 시기는?
전주천에 있는 풀 식물을 6가지 말하시오.
여러분들이 아까 말한 5가지의 약속만 지켜주면 우리의 전주천을 평생 지킬 수 있을 겁니다. 나는 안 해도 되겠지라는 생각을 버리고 우리 모두 나 하나만이라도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전주천을
잘 들으셨나요? 잘 들으셨나요?
저희
저희를
지켜주세요.
이야기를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돼.